나랑 어디 좀 가.
안 가.
어딜 가는 줄 알고 안 가겠대?
방법은 없습니다.
어디든 상관없어. 왜냐면 나는 너랑 어디도 같이 안 갈 거니까. 내 옆에 있는 사람? 그게 넌가?
뭐?
너 없이 사는 게 의미가 있겠냐고.
놔둘 필요가 있어? 눈에 보이면 짜증이나 나지.
그리움 따라 오늘도
울지 마. 그럴 자격 없어. 그래?
걷다 보면 이곳 잊지 못하는 기억은
그럼 많이 안 좁아도 안고 있을래? 나 이제 안 하던 거 위주로 하고 살 거라고.
향기로 나를 마주어
아니라고 말해.
오늘 하루 어땠어?
괜찮아.
안불 묻고 나면 어김없이 날아와 답해주는 것 같아.
당신이랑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. 내가 혼자 불편하댔어. 네가 제일 아까워. 기억이 안 나.
오래도록 기다려온
일단 한국 돌아가서 백혈구 수치부터 올리고 다시 오면.
가증스럽게 굴지 마.
내 맘을 다시 들어봐 줄래?
그럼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? 내가 오죽하면 그랬을까?
따뜻하고 원하지 않은 어떤 여자를 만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겠지.
내 삶에 단 하나 기적은 함께 나눴던
그럼 해보든가 어디!
넌 모르는 거라고.
시간들이었어. 들녘을 지나 돌아오
아니, 진짜 너랑 사는 게 치 떨리게 싫었으니까.
나를 이렇게까지 화나게 해서 감당이 되겠어?
걸어왔던
이거 옛날에 당신이 나 준 거 기억나?
나의
나 그때 진짜 완전 어이없었잖아.
모든 발자국 그 안에
같이 자면 안 돼?
너 없는 순간은 없었어.
아니, 다음에 또 이런 일 생기면
오래도록 기다려온 내 맘을 다시 들어봐 줄래?
나 살리지 마. 울어?
내 삶에 단 하나 기적은
미안해.
뭐가 미안해.
어떤 시간들이었어.
백현우,
긴 여행
사랑해.
그때 너를 다시 또
이 약속은 미룰 수가 없는 거라고.
뛰어가고 회장님 부르면 불려가고.
만나면 손 꼭 잡고 함께
아유, 네가 그래서 애들이랑 저녁 약속도 잘 안 잡고 맨날 혼밥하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?
다 알겠는데 난 그냥 그렇게 살고 싶었어.
가고 싶은 곳 우리의 집으로.
왜 이래? 뭘 그렇게 살고 싶어?
이제 괜찮아. 오늘 밤 우리는 한 배를 탔고 무조건 같이 가는 거라고.
혜인아.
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
다녀올게. 그때도 잘 부탁해.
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
어젯밤에 최악의 기억이 떠올랐거든. 엄청 슬프고 아프긴 했는데 차라리 안심이 됐어.
행여 무의미한 아니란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
실체를 모를 때보단 덜 두려웠달까. 우리가 그렇게 된 건 아주 큰 이유 때문은 아니었을 거야. 마음과 다른 말들을 내뱉고 괜한 자존심 세우다가 멍청한 오해들도 만들었겠지. 용기 내서 노크하는 것보단 문 닫고 혼자 방에 들어가서 당신을 미워하는 게 가장 쉬웠을 거야.
그대의 머릿결 앉을 수 있어서.
근데 이제 안 그래 볼 거야. 그럼 해볼만 하지 않을까?